와, 평일인데 차가 엄청 많다.
진정한 감시 시즌이 된
그러니까. 밑밥 다 말았어?
됐어.
마실 거는?
가서 사면 되고, 어차피 오늘은 백 퍼센트 잡는 거니까 뭐 걱정 없이 가는 거라서.
백 퍼센트 맞아?
아이, 거의 한 천 퍼센트일걸. 오늘 낚시의 컨셉과 포인트는 하이브리드.
살이 디룩디룩 찌더니 힘이 좋아졌노.
우리가 점심시간까지 거기 있어야 되기 때문에 먹을 걸 좀 사가야 돼.
응. 소풍 가는 느낌이네. 커피는?
커피도 있어야 돼.
Sweet black. 초콜릿도 어디 갔어? 다 담았어?
응.
응, 나도. 와, 사람 많다. 안녕하세요, 선장님. 오랜만입니다.
너무 오랜만인데.
그쵸. 춥다, 이제. 바로 겨울이 온 것 같아.
겨울 되면은 십삼 도가 아니고 삼 도 밑으로 안 내려가겠나. <laughs> 아니, 아팠다더만은 괜찮아 이제.
<laughs> 저요?
몸이 안 좋았다던데.
네, 괜찮아졌어요. 너무 무리를 했는가. 아이, 몸살 나가지고.
안 좋겠다. 응? 살살해 살살.
아, 너무 추웠다 더웠다 해가지고. 날이 추워지니까 옷이 두꺼워지니까 불편해. 막 뚱뚱한 것 같아.
아, 아니야, 살이 많이 쪄서 그래.
아니야, 살찐 거 아니야. 많이 아니고 조금 쪘어.
아니야, 많이 쪘어.
아, 확실히 사람 많아지는 거 보니까 이 감성돔의 시즌이 오긴 왔다. 우와, 오빠 타니까 배가 막 뒤뚱뒤뚱거리네. 아따, 이 그림도 오랜만이네. 출발! 벌써 포인트에 도착했어?
그럼 바로 앞이야.
진짜 코앞이네.
어, 코앞이야. 자, 아침에는 갑오징어를 한번 해보자고.
원래 아침에 찌낚시하고 오후에 갑오징어나 문어 이런 거 하지 않아?
원래는 하나만 정해야 되는데, 원래는 이 자리가 들물이 잘 돼.
응.
물이 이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응.
근데 지금도 보면 알겠지만 물이 이리, 이리 간단 말이야.
아, 그게 보여?
어, 보여. 우리 같은 기술자들은 다 보여.
오.
그래서 <laughs> 웃어?
<laughs> 오빠가 말하고도 웃기지?
아니 아니, 우리 같은 기술자들은 다 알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지금 물이 이리 가기 전까지는 갑오징어를 좀 하다가 물이 이리 가던 게 갑자기 싹 선다, 멈춘다, 그때 바로 흘림으로 돌아갈 거야.
응. 응. 음.
약간 하이브리드지.
야, 이론은 직이네.
그럼 여기 내가 전문가야.
응. 그, 어.
두 개를 갖고 왔단 말이야. 스피닝 때하고 우리 유라인 주꾸미 때하고.
응.
그러니까 두 개 다 해볼 거라. 캐스팅을 해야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스피닝 때 한 대, 그리고 캐스팅 하긴 하는데도 또 감도가 좋은 우리 유라인 주꾸미 때 한 대.
응.
야, 태클박스 영롱하네.
직이네. 이, 이쁘다.
태클박스. 그럼
나 닮아서.
그렇지 않아.
맞아.
그렇지 않아.
자, 여러분, 지금 현장에 막 도착을 했는데요. 진짜 가깝거든요. 배 타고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근데 아까 마점장의 말대로 지금은 갑오징어 낚시를 해야 된대. 그래서 지금 갑오징어 낚시를 먼저 하고 일단 물이 돌아서 뭐 돌아서 바뀐다나 어쩐다나 어, 그때 흘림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채비부터 살살 해가지고 던져야 되니까 천천히 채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
와.
점장!
와.
빨리빨리 줘봐.
이건 점장들 보고 확.
지금 일하는 시간 아니다 이가.
그렇지.
괜히 꽁 해가지고 일할 때 또 갈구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나는 꽁해가지고 갈굴 거야.
안 돼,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사장님한테 이럴 거야.
일로, 일로, 일로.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야, 가을 느낌으로 딱 이 소풍 그런 컨셉으로 왔는데 춥다 이.
살짝 영등철 빌랐다.
그니까 가을 탈 시간도 안 주고 바로 그냥 겨울 느낌이다.
가을 무슨 택시야, 타게.
에헤이, 재미없어.
헤헤이. 자, 오늘 마점량이 특선으로 가져온 애기는 치카라 새우 모양 애기.
이름이 되게 강하다.
그렇지.
치카라.
이거 짓는데 힘들었대, 이름 짓는데. 요거.
아,
요게 지금 풍화에서 난리가 났대.
아이고.
어. 선생님 이거 한 백 개 사고 싶다던데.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어, 그럼 끝나.
간단하네. 거의
대충 멀리 해야 돼.
멀리 해야 된다고?
그래.
<laughs> 어, 왔다.
수심하려고.
왔어.
왔어?
어, 왔어.
진짜?
어. 뭐야? 어? 첫수에 벌써? 벌써 왔다고? 어, 뭐야, 빠졌다.
어, 이거 샌들 안 하니까 빨리.
아, 아, 젠장. 묵직하게 올라오다가, 씨. 뭐야? 뭐 왔어?
뭐 왔어?
뭔데?
모르겠어.
어, 오, 우와, 대박.
가비, 가비.
우와. 오, 와, 사이즈 좋다. 야, 사이즈 죽이네.
이야, 이거 사이즈 좋네.
애기 그거, 그 색깔 더 좋은 거 아니야? 어, 똥 했는데 뭐야? 그 색깔 더 좋네.
이야, 가비 사이즈 좋다.
와, 씨알 좋노.
문 좀 열어주세요.
네.
몽골 쏠 것 같거든요.
<laughs> 배 지나가니까 조심. 우, 우와, 우와, 제발.
이야, 오늘 무슨 저녁에 술안주 생겼네.
맛있는 애였다, 맛있는 애. 와, 오자마자 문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챘다. <laughs>
이야, 잘한다요.
맞나? 긴가민가 하다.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오오오.
<laughs> 대박. <laughs> 우와, 대박.
오, 크다.
와. <laughs> 미쳤다.
첫 갑오징어 줄게.
와.
오케이.
와, 사이즈 봐, 오빠.
어, 그래.
와, 미쳤다. <laughs> 이런 낚시가 다 있어. 여러분, 한 마리. 아, 와, 와, 큰일 났다. 먹물 쌌다. 와, 와, 어떡, 어떡하냐, 이거.
그래도 수, 수평으로 샀어, 다행이야.
<laughs> 어, 그렇네.
얼굴로 안 썼잖아.
와, 이 먹물 어떡해. 우리 수건도 없잖아. <laughs> 여러분, 한 마리 잡았거든요? 맞아, 이어서 한번 또 해볼게요. <laughs> 두 번째 선수 가보자이. 호잇. 어, 오케이. 캐스팅 좋고 앉아서 하자.
야, 진짜 두 종류는 좀 타고났는갑다.
그치?
어.
내가 봐도 잘하는 것 같아. 잘하는 건지 여기에 고기가 많은 거지. <laughs> 여러분, 원래는 이 갑오징어 낚시를 배를 묶어두고 하는 게 아니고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나 봐요. 근데 여기 포인트가 흘림 자리인데 지금 저희가 여기 있는 이유는 이따가 들물 때 이 자리를 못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미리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일단 물돌이 되면 본격적으로 찌낚시를 하는 거지. 그냥 재미삼아 그냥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던졌는데 <laughs> 던지자마자 물면 어떡하라는 거야. 오늘 찌낚시 말고 하루 종일 갑오징어 낚시하고 싶은데. <laughs> 호잇 호차. 자, 이제 물돌이 된 것 같으니까 이제 찌낚시 채비를 한번 해볼까? 막대찌를 쓸 거야 오늘은. 여러분, 여기 통영 풍화리거든요. 선착장에서 배 타고 삼 분 나온 포인트인데 저 뭐야, 방어야?
방어.
방어, 어, 방어가 나와요. 바다가 미쳤는가 보다. 양태. <laughs> 오만 고기 다 나오네. 아치기 아사 아사 뭐고? 역시 부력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 입질 예민하면 모르겠는데? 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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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뭐고? 뭐고?
봤지?
어.
입수감이 다르지?
어.
그래.
아, 살짝 의심돼가지고 접을랬는데, 오, 들어간다. 오, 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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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왔어.
왔다. 왔어. <laughs> 와, 뭐야, 이거. 꾹꾹 하는데? 와, 이거 씨알. 뭐지? 오, 오. 호호, 이거 뭐야? 제가 쥐어 박는데 뭐지? 뺀지인가? 어, 감시다.
감시네.
<laughs> 대박. 와, 감시 입질이었어? 미쳤다. <laughs>
이 맞지?
와, 지기네. 찌 좋다. 아, 살짝 의심돼가지고 찌를 바꿀까 말까 했거든. 야, 여러분, 던지자마자 첫 수에 감시가 불었어요. 나 여수까지 가가지고 요런 놈 한 마리 보고 왔는데. 와, 미쳤다. 미쳤어.
잘 따라가야 돼.
일단 넣어놓을게요. 아, 잠 있겠네. 잠 있겠어.
<laughs> 갑오징어 두 마리 들어갈 거라이. 어, 피 흘린다.
재밌지?
어, 미쳤다.
얼마나 좋노? 아니 그냥 이 가을 날씨에 낚시하다가 피곤하면 자고 또 낚시하고 뭐 먹고 또 낚시하고, 이게 소풍 아니겠나?
마, 그치, 이게 소풍이지. 야, 이 찌, 찌긴다, 오빠. 와, 감실 거라고 생각도 못 했는데. 어, 물이 왜 다시 내한테 오는 거 같지? 어, 다시, 어, 가네?
한번 가잖아.
뭐야, 이거. 엄청,
그러니까 이게 진짜 우리가 말하는 물돌이야.
와, 엄청 신기하다. 저기 던졌는데 왔다가 다시 간다. <laughs> 어, 찌들어간다. <laughs> 아이씨, 앉아야 돼, 서야 돼, 이거. 방금 깔짝 했는데. 끝났어? 어, 뭐, 어, 어씨. 아, 챔질 너무 늦었어. 어, 그래. 쭉 빨고 들어갔어. 근데 저건 감시 아닐 수도 있잖아.
어, 전갱일 수도 있어.
응. 전갱이?
대전갱이가 나와.
여기가?
어, 근데 무조건 찌낚시만 문대.
수산시장보다 종류가 많네. 찌낚시?
어, 응.
루어로 안 되고? 아이, 진짜. 오늘 조과 이거면 훌륭하지 않아? 갑오징어 한 마리에 감시 한 마리.
이거 이것만 해도 충분하다.
<laughs> 어, 찌들한다, 찌들한다. 찌들한다, 찌들한다. 더, 더, 더. 아, 났다. 다시. 왔어. 오, 오, 꾹꾹 한다. <laughs> 야, 어. 대 힘세 보소. 아까보다 크다, 오빠. 아까보다 크다. 와, 씨. <laughs> 아까보다 크다. <laughs> 미쳤다. 와, 여러분 왔어요, 왔어. 와, 야, 이거 뺀지 같다? 와, 뭐고 이거? 와,
어, 같은데.
아, 그런가? 왜 이렇게 탈탈 털지? 야, 씨, 손, 손맛 좋노.
어, 저.
근데 브레이크 줄 만한 사이즈가 아닌데? <laughs> 이 선외기에서 뭔 브레이크야. 그자이?
보자, 보자. 잠깐만. 야, 일체 써야지. 사람이 도구를 써야지. 야,
아이, 감사합니다. 서비스 좋네, 이 집. 여러분, 통영 풍화리에 방어 새끼가 나와요. 바다가 미쳤는갑다, 진짜. 보내줄게요. 손맛은 좋았다이. 잘 가라이. 허이짜. 뺀진 줄 알았네.
재밌지?
어, 감시랑 다르게 막 지어봤길래 뺀진 줄 알았는데.
아침에 춥다고 벌벌 떤 게 무색할 정도로 덥네.
어, 지금 달리셔야 돼요.
와.
이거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카고신데 배도 못 잡아.
어, 그치. 이렇게 잘 나오니까 선택이, 손님이 많네.
아, 사장님 낚시 힘세 봐라.
왔다. 왔다, 왔다, 사장님 왔다. <laughs> 이야, 사장님 진짜, 어, 나도 찌들었다. 찌들한다.
나도 들어갔다.
찌들한다.
아, 난 빨랐다. 아.
난 언제, 언제?
보자, 보자, 뭔가 보자, 사장님. 어이, 또 뺀지. 아, 씨알 좋다, 오늘.
이야, 와, 뺀지 씨알 좋네.
오늘 전부 씨알 좋네.
어, 뭐야? 어씨! 엄청 시원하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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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아씨, 놀래라. 아니, 갑자기 슉 들어가네. 와, 입질 진짜 시원하다. 막댔지 마. 이거 사람 미치게.
아이, 또 뺀지.
와, 막댔지 마. 이거 사람 진짜 미친다. <laughs> 공기 매겼는데 또 들어가서 힘쓰네. <laughs> 이야, 진짜. 여러분 또 벤치 나왔어요. <laughs> 얘는 보내줄까?
그렇지, 하나 보여주자.
응. 아, 가라이.
이리 풍족한 조과가 있다.
이야, 미치다. 하루빨리 오셔야 됩니다. 이야. 왔나? 왔나? 오, 꼭꼭 한다? 오. 그, 뭐시, 씨알이 크다고. 뭐 하는데 지금 빨리 안 올리고.
야,
뭐 대도 않은 거 가지고 지금. 어허, 빨리 올려라, 빨리. 보자, 누군지. 힘쓰나?
힘쓰네.
감시 같다?
감시?
이야. <laughs> 감시 맞네, 여기. 미쳤다.
어이, 시원이.
씨알 괜찮네. 잡아줘? 일로 줘봐.
어허.
오따. 이야, 축하한다.
감시가 또 감시 하나 왔네.
어. 야, 걔는 씨알 괜찮네. 크릴이야?
어, 크릴인데.
어. 어, 왔다. 나도 왔다. 뭐야? 오, 오, 씨알 괜찮은데? 시원하게 가져갔어, 나는. 아, 왜 힘쓰다가 말지? <laughs> 뭐야? 감, 감시 같은데?
감시인데. 어, 마지막에 힘쓰네.
어, 어. 어, 벤치!
어, 벤치네.
우와! <laughs> 대박! 우와, 대박! 벤치다!
벤치 잘 좋다.
우와, 씨. <laughs> 왜 엄한 고기 다 나온다, 오빠. 미쳤다.
맞지?
<laughs> 이 정도면 돌돔이라 해도 되지 않아?
아니, 그 정도면 벤치지.
벤치야? 와, 씨. 얘 배가 왜 빵빵해?
시즌이야, 지금.
그래? 엄청 살쪘다. 삼켰어. 엄청 시원하게 가져갔어. 오늘 나면수 괜찮네. 참깨지렁이 좀 작게 쓰고 바늘 작은 거 쓰고 수심 조금 올리니까 그냥 쪽 빨아삐네.
쪽 빨아피지.
여기 올 때 덜덜이 꼭 챙겨오세요. 옆에 사장님 지금 <laughs> 흘림에서 벤치 잡고 덜덜이에서 벤치 잡고. <laughs>
야, 물이 이제 딱 들물 조르러 가는 것 같은데.
그래.
약간 추울까봐 갯바위 조끼를 입고 왔는데 그냥 선상 조끼 입고 올걸.
<laughs> 근데 이 선액이 내가 그때, 아, 작년이 아니고 이번 연도인가? 못한 거?
아니지. 장
찌 어디 갔노? 찌 어디 갔? 알려주세요. 이씨, 이씨. <laughs> 오, 어, 힘쓴다.
몰랐지.
이. 어허. 와, 씨.
나도 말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하는데 내가.
<laughs> 아, 또 벤치네.
아, 또 뺐지.
이야. 여기 벤치 천국이다 진짜.
뺀지 천국이네.
여러분 몇 마리 잡나 한번 봅시다. 일단은 킵했다가 항에 나가서 방생해주는 걸로 할게요. 수심을 좀 더 줘야겠다. 아니, 좀 더 밑에 내려가면은 큰 놈이 있지 않을까?
그럼 성대 물어. 꺽꺽꺽 해.
그것도 일리 있다이. 아, 아까 무슨 말 하다가 입질 받았지?
몰라?
<laughs> 말하고 있는데 이 줄이 툭툭 하는 거라고. 뭐지? 아니, 찌가 없어.
너무 안 웃기다. 우리 평소에는 뭔 말 해야 되지, 무슨 멘트를 해야 되지 할 정도로 입질이 없는데 여기는 뭐 멘트를 칠 여유를 안 주네. 언제 찌들갈 줄 몰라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어이구, 사장님 <laughs> 찌낚시하다 덜덜이 왔다, 덜덜이. <laughs> 바쁘다, 바빠. <laughs> 이야, 벤치 하나. 저런 덜덜이 하나 갖고 오면 좋겠네. 이야, 뒤에도 손님이 계시네. 갑오징어 낚시하고 계신다.
방금 한 마리 올라왔어.
아, 올라왔어?
올라왔어.
이야, 좋네. 한 서너 개 같이 타고 나와가지고 한 사람 찌낚시하고.
그래, 항상 갑오징어 낚시하고.
어, 오빠 갑오징어 해라.
안 돼, 지금은 감시해야 돼.
왜?
물이 너무 빨라.
그래? 어, 찌들, 찌들. 와, 시원하게 빨았다. 와, 왔다. 와, 크다, 이거. 와, 얘 크다. 우와, 힘쓴다.
터지는 거야, 이거?
아니, 내가 너가. <laughs> 야, 힘새 죽이네. 이제 좀 뭔가 제대로 된 힘새를 본다.
야, 감시네.
감시네. <laughs> 우와, 미쳤다.
뭐지? 뜰채질 또 한번 해야지. 뜰채가 어디 갔더라?
그렇지. 나한테는 내가 할게.
어, 혼자서. 어, 그래.
아, 그럼. 하하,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아, 또 오늘 감시네 씨알도 좋네.
어, 이야.
야, 딱 전형적인 가을 감시네.
감시 두 마리. 어이, 우와, 파. 감시가 입질이 벤치처럼 시원하게 가져갔어.
그래, 방금 쑥 가져가더라, 이거. 이제 그러면 들물 조류가 이제 잡혔다는 거야.
우와, 이게 얼마 만에 보는 감시야. 차 세 시간 타고 가가지고 요런 거 한 마리 보고 왔는데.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감시? 잘생겼노. 핵감시다, 색깔이 보니까. 빵도 지금 좋아. 빵 보이죠?
괜찮네.
빵이 좋아. 응.
자, 들어가.
살이 찌기 시작한다 이제 애들이.
아, 우리 갑오징어 친구들이 많이 괴롭히네, 오늘.
이야, 이 먹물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나?
이리 재밌는 낚시가 있다, 미소야.
어, 그러니까. 이번은 오빠 픽 좋았다. 와.
오후 되니까 좀 시원하게 막 가을 날씨네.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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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laughs> 오, 오이, 오이, 호이.
더 기다려야 돼, 공부.
아니야. 왔어.
걸었어.
걸었어. 아이, 챔질 타이밍 정확하지, 나는.
어,
어허이, 어허이, 브레이크 가보자. <laughs> 손맛 진짜 좋다. 뭐야?
참돔이네.
참돔이다. <laughs> 야.
삼대돔 잡았다, 이.
그러네. 한, 한 놈 누구지?
뱅에.
아, 뱅에.
아, 오늘 뱅에 올라나, 들물 되면.
<laughs> 와, 진짜 예쁘다.
미소가 이제 풍화리 와서 뱅에만 잡으면 풍화리에서 이제 사대돔 다 잡았네.
풍화리에서 뱅에만 못 잡아봤나?
그렇지.
와, 근데 영동철에 우리 같이 다닐 때, 카고할 때 나한테 그렇게 아픔을 주더니 그 이후부터는 오빠 오는 족족 준다.
오는 족족 그냥, 그죠?
와, 꼬라박기 할 때부터 제 촬영이 없었던 것 같아. 여기 올 때마다. 맞지?
그렇지, 없었지.
한 번.
카고 촬영 일곱 번째 촬영하기 최고였지.
<laughs> 맞아.
이제는 물이 좀 빨라지면서 밑밥을 조금 더 멀리 쳐야 되겠다.
더 뒤에 멀리?
어, 더 뒤로 멀리. 아까처럼 똑같은 거리에 치면 분명히 입질 포인트가 또 멀어질 거야.
이제 물이 좀 뭔가 앞으로 간다, 오빠.
그러니까
아까까지는 살짝
대각선으로 삐딱하게 갔는데.
진짜 오빠 가니까 진짜 삐딱해 보인다 이가. <laughs> 심지어 나는 오빠 얼굴 본다 이가 지금.
그래도 좀 나아진 거는 손님들 상대하면서 사투리가 조금 나아졌어.
처음에 우리 만났을 때 난 솔직히 속으로 욕했다 이가.
어.
말투 때문에.
니 진짜로 욕했다 이가. 무슨 속으로 해 임마.
<laughs> 속으로 했다고 했죠. <laughs> 아이 참.
앞에 대놓고 했다 이거니.
<laughs> 나는 대화를 하려고 하는 건데 오빠는 살짝 싸우자는 식으로 말을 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그거 되게 친절한 톤이야. 엄청나게 친절한 톤이야.
아니야. 아직도 나는 좀 적응이 안 되긴 하는데 기분이 너무 나빴어 그때. 그때. 아, 찌 들어간다. 아, 지금 대화 중에, 대화 중이잖아 이 새끼야. 지금 입질 안 와도 된단 말이야. 아하이 참. 이야, 요놈 새끼. 몰라 이씨 채박.
없네.
뭐가 있는데. 뭐지?
또 참돔.
또 참돔. 아, 저기가 참돔 집이네. 갑자기 왜 참돔이 울지?
이제 들물 조류가 시작된다는 거야.
아까 살려준 걔 아니겠지?
그럴 수도 있어.
예쁘게 생겼다 나처럼.
그렇지 않아.
가라이. 어, 갔다. 또 대화를 어디까지 했노?
몰라.
<laughs>
대화가 끊겨서 좀 그런긴 한데 너무 재밌지 않나?
어, 어, 재밌어. 어, 맞아. 시청자님들이 이제 들었을 때 얼마나 당황스럽겠어.
모르지. 오늘 그렇게 들으세요 그냥.
<laughs>
하다 끊기면 그냥.
아, 방금도 하다 들으세요. 이 말, 말투. 맞네, 말투 얘기했네.
아, 말투 이야기 네 맞네.
어, 아, 방금 그 말투 들으니까 또 생각나네.
아,
몰라. 매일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조금 뭔가 적응하려고 하지, 나는.
미소야, 그 참깨찌렁이 꺼내주면서 음료수도 하나 주겠니?
어? 아, 잠깐만. 입 찌 들어간다. 기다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찌 들어간다. 기다려라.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밑걸림이야, 밑걸림이야.
아니야, 아니야. 왔어.
왔어?
어. 아, 왜 점점 더 잘아주지? 뭐야?
아홉 동가리.
아웃, 아, 뭐?
아홉 동가리.
아홉 동가리?
응, 거기 한번 세봐봐. 그 줄무리. 그렇게 딱딱딱딱 자르면 아홉 동가리가 난대.
아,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이, 어머, 얘 뭐야?
그렇, 그렇게 해서 회로 먹는데. 밑밥봐.
아, 아, 밑밥 뺏는 거네.
어. 덜덜 입질. 어휴, 굵다.
오.
된다, 이번에.
음.
두 마리, 두 마리.
우와.
이야.
와, 씨알 좋다.
쪼자리 맞다. 또 왔다. 덜덜이.
또 하나. 와.
사장님 발밑에 지부가 됐네.
응.
두 마리네, 또.
두 마리. <laughs> 뭔가 조업하시는 것 같아.
그래, 약간 조업하시는 것 같아.
<laughs> 낚시가 아니고 조업하시는 것 같아요.
일 나오신 것 같아.
<laughs> 어. <laughs>
막 가봉도 없으셔.
어. 우리처럼 막 잡아가지고 손맛 보고 막 이게 없어.
그,
<laughs>
걸었어.
응.
걸었어.
와, 씨알 괜찮은데? 와.
걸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끌림인데?
아니야, 아니야, 밑걸림 아니야. 와, 씨알 괜찮다, 이거.
뭐지?
오, 힘쓰다.
감시네. 야, 감시 씨알 좋다. 그래서야. 이제 아예 뜰채를 그거 다 놔놨는데.
어. <laughs> 오빠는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아,
야,
감시도 참게지렁이 잘 먹는다.
잘 먹지? 사이즈 좀 괜찮네.
씨알 좋아진다.
씨알 좋아지네.
응. 와, 빵 좋다, 오빠.
그러니까 뻥이 좋네.
여러분, 감시 세 마리째. 와, 미쳤다. 갈수록 씨알도 좋아지고 빵도 좋아집니다.
오늘 판때기 안 깔아먹었다.
와, 지금 놀래라. 이 새끼 꼬리로 나 때렸어. 뺨 때렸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거 아니야? 응?
그래.
마르스를 이렇게 많이 잡으니까 한국이 아닌 줄 아는 거 아니야?
그래.
<laughs> 어?
대 좀 치워줄래요?
아, 예. 왜 계속 나만 잡으니까 뿔났어?
아니요. 카메라에 안 나와서 그렇지 나도 개간히 잡고 있거든요.
감시 한 마리, 벤치 한 마리.
그래. 응.
끝이다, 이가.
두 마리나 잡았으면 됐지.
크다, 얘. 왔다. 엄청 힘쓰는데? 와, 얘 크다, 얘 크다. 뭘까? 어, 우와. 뭐야?
아니, 어.
감시야? 아씨, 와, 감시 타작하네, 오늘. 와, 씨알앱에서 힘 많이 쓴다. 와, 감시 네 마리째. 와, 빵이 뭐 이렇게 엄청 똥똥하다. 아, 어창 망쿨이다. 처음으로 어창 망쿨에 갈 것 같은데. 뭔데, 뭔데, 왔나? 왔나?
왔어.
왜 갑자기 일어서는데? 어? 하던 대로 해라.
아, 앉아서 하니까 허리가 아프지.
<laughs> 하던 대로 해, 앉아서.
그럴까?
어.
왔다.
왜 갑자기, 어? 일어나가지고 뽐내는 척이야. 빨리 올리봐라.
차, 차, 차. 어이구.
대가 몇 번인데 그렇게 먹노? 씨알 좀 되나 보네?
아이고, 감신가? 우와.
뭔데?
우와.
뭐라고?
방어네.
아, 방어야?
어.
아, 그 친구 또 왔어?
그래서 또 왔네.
<laughs> 오후까지 해버리니까 지금 카메라가 다 꺼졌어요. 지금 카메라 충전 중이거든요? 이야, 너무 많이 나온다. 카메라 충전되면 다시 켜고 올게요. 먹어, 먹어. 찌들었다.
아직 안 들어갔다. 아직 안 들어갔다. 다 안 들어갔다. 다 안 들어갔다고. 그럼 한 시간 있어라.
아니, 아니야. 아씨, 맞다. <laughs> 아이, 카메라 켜자마자 어, 탈탈거리는데?
뭐지?
야, 이 낚싯대 어복대다, 오빠. <laughs> 내 일 년치 손맛 다 보고 가는 것 같아.
먹고 먹고.
뭐고?
또 감시네.
감시, 야.
야,
벤치 잡으려고 일 미터 뛰었는데 뛰어도 감시가 무네. 돌아버리겠다, 진짜.
지금 딱 가을 감성돔처럼 다 떠 있는 것 같다, 그자?
어.
이제 그만 잡아라.
응?
감시 그만 잡아도 안 되나? 가자.
아, 어. 고기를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지금 손에 힘이 없다. 힘이 없어.
브라보다 브라보.
<laughs>
진짜 브라보다 오늘.
야, 근데 어떻게 잡어가 없지? 보고 이런 애들이 없어. 또 삼켰다.
근데 심지어 크릴만 갖고 와도 되겠다.
응.
옆에 사람이 크릴만 가지고 하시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오늘 옆에 사장님 풍화리에서 제일 바쁘셔.
진짜
집 못 가시는 거 아이가?
배가 안 나갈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저 정도면 배 안 나갈 것 같은데.
어. 얘가 제일 작다, 오늘 잡은 거 중에. 일곱 마리째, 일곱 마리째. 일곱 마리째 잡은 거 중에 얘가 오늘 제일 작아요.
자, 마지막 놓고.
넣고, 아차. 자, 여러분, 오늘 잡을 만큼 엄청나게 잡았거든요.
진짜 엄청나게 잡았다. 진짜 최고의 조과다.
엄청나게 잡았어. 내 영상에서 처음일 거야, 아마. 이렇게 마리수로 잡은 거는.
진짜. 음,
뱅에 빼고 돔 나, 다 나왔네.
그래, 다 나왔지.
어. <laughs> 응.
원래 벵에돔이 나오는데 오늘은 조금 물이 안 따뜻해. 그래서 안 나온 것 같아 오늘은.
이제 살살 철수하는 길에 갑오징어 나가는 길에 포인트가 있다고 했거든요. 나가는 길에 살살살 흔들면서 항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가자. Let's go.
Let's go!
일 년치 손맛 다 본 것 같아. <laughs>
갑오징어는 아침에 해야 돼.
거의 풀었으면 들어가는 것 봐. 바람에.
이렇게 돕니다. 아, 이거는 집에 가자.
응. 가자 가자. 안 돼. 여러분, 오늘은 안 돼. 이게 <laughs> 낮에는 안 되는 건지 내가 못하는 건지 모르겠어.
낮엔 안 돼.
근데 이미 충분하잖아, 저거로. 가자고. 가자 가자. 선장님 모를걸? 우리가 이렇게 많이 잡았을 거라는 걸. 봐라, 벌써 기대도 안 하고 있다 이가.
오랜만에 금기 하자.
이야, 봤죠? 지금 이 난장판 봤죠? 배 지저분한 거.
지기까.
<laughs> 세상에, 내랑 풍화리랑 맞다이. <laughs> 그치, 통영호.
통영으로 맞닥해라.
어.
<laughs>
<laughs> 내랑 통영호랑 맞다이. 이야, 죽이네. 응.
미소에 이런 날도 있다, 그자.
그러니까요. <laughs> 고기가 많으니까 뜰채를 몇 번 담는지 모르겠다.
아니, 갑오징어는 안 잡으려고 내가.
와, 이, 사, 육, 팔, 열 마리다. 내가 일곱 마리 잡고 오빠가 세 마리 잡고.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네. 와, 근데 애들이 힘이 좋더라고, 이 사이즈에 비해서.
그, 그래서 가을 감성돔 아이가.
아, 그래? 가을에는 원래 힘이 없는 거 아니었어요?
힘 세지.
카고 때 오자대오라고 다 풀어줘라.
그래, 카고 때 만나자, 애들아. 특히 감성돔 보내줄게요.
또 풀어줘라.
가고. 옷자리에서 만나자, 애들아.
카고 때.
어, 특히 카고 때. 카고 때 보자, 이. 알았지? 잘 가라. 슝.